1187번. 경유 50리터 들어가 있는데 전날 들어있는 거에 반을 쓰고 5를 집어넣는데 이렇게 해서 8번 시행 후 기름 탱크에 남아있는 경유의 양은 이거야. 그럼 잘 봐. 너네는 항상 an 플러스 1과 an의 관계를 파악하면 돼. An이 이전, 이게 다음이야. 근데 이게 한 번에 보이는 경우도 있어. 자, 한 번에 보인다 생각하고 내가 식을 만들어 볼게. 반절 사용하고 5를 더하면 그 다음 항이 된대. 그러면 2분의 1 an 더하기 5, 이게 an 플러스 1 된다고. 이렇게 바로 쓸 수 있어. 근데 만약에 감이 안 왔다 칩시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숫자 가지고 그냥 해보는 거야. 숫자 가지고 구해보는 거야. 아, 그래, 이 느낌이 안 오는데 이거 뭐지? 싶으면 50리터가 처음에 있었으니까 이게 이제 1일차, 1일차. 반 썼어. 반절 썼어. 그럼 25. 더하기 5 집어넣으면 얼마? 30. 이틀째는 30이 남겠네. 또 반절 쓰고 30, 5 더해. 그 반절이면 15고 더하기 5니까 얼마? 20. 이게 3일차야. 뭐 이런 식이야. 설마 이걸 8일차까지 하고 있겠어? 자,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하고 나면 어? 반절 다음에 5 더해? 반절 다음에 5 더해? 아, 이게 규칙이구나. 됐어? 그래서 반절하고 5 더하면 다음 항 된다. 규칙을 이렇게 세우면 돼. 알겠지? 그럼 이거는 구할 수 있잖아. 이거 뭐 구하는 구조야? P 구하는 구조지. 그치? 그러면은 an 플러스 1은 2분의 1, 미안, 미안. an 플러스 p, 2분의 1 an 플러스 p. P 넘어오고 이거 2분의 p니까 마이너스 2분의 p지. 그게 5니까 p는 얼마야? 마이너스 10이네. 자, 그러면은 an 플러스 1 빼기 10은 2분의 1 an 빼기 10이야. 그럼 이렇게 생긴 수열은 공비가 2분의 1인 등비수열이지. 첫째 항은 여기다 1 집어넣은 거 a1 빼기 10. 자, 그래서 an 마이너스 10이라고 생긴 이렇게 생긴 수열은, 자, 그럼 얘는 첫 항이 얼마야? 첫 항이 여기다 1을 집어넣은 첫 번째 원래 양인 50이지. 50 빼기 10인 그래서 40 되는 거야. 40 곱하기 공비가 2분의 1에 n-1승 이렇게 되겠지. 넘기면 이게 플러스 10이니까 an은 40 곱하기 2분의 1에 n-1승 더하기 10 이렇게 되는 거야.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8번 시행 후라고 했거든? 몇 번째 항이야 그게? 8번 시행하면 9번째 항이지. 그래서 A9를 구하라는 거야 이게. 그러면 40 곱하기 2분의 1에 8승 더하기 10인데 봐봐. 40은 5 곱하기 8이야. 2의 3승. 그럼 약분되면은 2가 몇 개 남겠냐? 분모 5개 남겠지? 그 2 5승 32야. 32분의 5 더하기 10이니까 32분의 320이겠지? 그래서 32분의 325가 되겠어.